우리나라의 1020 청년층 스마트폰 사용자 10명 중 약 9명은 첫 스마트폰으로 안드로이드폰을 구매한 것으로 나타났다. 하지만 현재는 이들 중 절반 이상이 아이폰으로 갈아탔다. 7일 뉴시스와 글로벌 시장조사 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30세 미만 국내 스마트폰 사용자의 약 85%는 첫 스마트폰으로 삼성전자, LG전자 등 안드로이드폰을 사용한 것으로 조사됐다. 안드로이드폰의 선호도가 이 정도로 높은 것은 청소년기 첫 스마트폰을 사주는 부모님 등의 영향이 가장 큰 것으로 보인다. 첫 스마트폰으로 안드로이드를 사용한 이유를 묻는 질문에 가족이나 친구의 추천이 가장 많았다. 카운터포인트 또한 부모님과 같은 실제 구매력 있는 사람들의 선호가 우선시됐기 때문이라고 분석했다. 하지만 이처럼 첫 스마트폰을 안드로이드를 택했던 이들 중 약 53%는 현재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다고 답했다. 절반 이상이 안드로이드를 떠나 아이폰으로 환승한 것. 아이폰 환승 이유로는 성능 32%가 브랜드 이미지 31%가 1, 2위를 차지했다. 특히 카메라 성능에 대한 기대감과 만족감이 아이폰 사용에 큰 영향을 끼친 것으로 나타났다. 카운터포인트는 애플이 이미징 기술을 전담하는 R&D 연구개발센터를 다수 운영하고 있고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잘 조화돼 카메라 성능을 극대화했다고 평가했다. 이에 더해 애플이 최근 한국 시장에서 Shot on iPhone Shot on iPhone 캠페인을 진행하며 국내 셀럽들과 콜라보를 진행하는 것도 적지 않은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인다. 애플은 걸그룹 뉴진스, 박찬욱 감독 등과 함께 아이폰으로 뮤직비디오 단편, 영화 등을 촬영하며 카메라 성능을 강조했다. 상포 미국 메가밀리언 2조 원 넘어. 역대 최고 당첨금 갱신 중. 상포 미국 메가밀리언 2조 원 넘어. 역대 최고 당첨금 갱신 중. AD. 대한민국 TOP 100-슈로코. 특히 뉴진스가 신곡 ETA의 뮤직비디오를 아이폰 14 프로 맥스로 촬영하고 뮤직비디오 내에도 아이폰이 계속 등장하며 큰 화제를 낳았다. 지난달 30일에도 SBS 인기가요의 ETA 무대에서 공연 중간 아이폰 14를 꺼내드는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눈길을 끌었다. 하니, 민지 등이 아이폰 카메라로 찍는 영상이 방송 화면에 담겼고 공연이 끝난 뒤 엔딩 장면도 아이폰으로 찍은 영상이었다. 그렇다면 첫 스마트폰으로 아이폰을 구매했던 이들은 어떨까? 아이폰을 첫 스마트폰으로 구매한 사용자 가운데 92%는 여전히 아이폰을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. 또 이들 중 76%는 앞으로도 안드로이드폰을 사용할 생각이 없다고 답했다. 안드로이드와 달리 아이폰은 기존 사용자들의 충성도를 완전히 굳혀놓은 양상이다. 아이폰 이용자들은 안드로이드폰 전환을 꺼리는 이유에 대해 디자인 52%가 성능 29% 문제를 꼽았다. 물론 안드로이드폰이 단점만 있는 것은 아니다. 전 연령대를 고려하면 아이폰에서 안드로이드폰으로 전환한 응답자의 과반은 삼성페이, UI 이용자 환경 등 사용하기 쉬운 기능을 아이폰과의 차별점으로 꼽았다. 향후 아이폰 안드로이드폰 전환 의사를 밝힌 소수 응답자도 이 같은 편의 기능을 언급한 것으로 알려졌다. 카운터포인트는 애플은 안드로이드폰 이용자를 데려올 뿐 아니라 기존 아이폰 사용자들의 충성도 굳히기까지 성공한 것으로 보인다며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브랜드는 향후 새로운 사용자를 끌어오고 충성 고객을 확보하려면 편의성에 중점에 둔 마케팅 전략이 효과적일 것이라고 진단했다.
한편 카운터포인트는 올 상반기 국내 스마트폰 소비자 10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해 스마트폰 브랜드 사용률 및 선호도 등을 분석했다.